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제가 어제 기준으로 HLB를 어느 정도 매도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공지를 해드렸는데, 일단 요거는 좀 알고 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제가 뭐 돈 자랑을 하기 위해서 매도한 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딱 한 번만 보여드렸잖아요. 계속 보여드리면, 반복적으로 보여드리면 그건 자랑이 맞고 허세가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은 오랜 시간 동안 물려가지고 고생하고 계신데 제가 뭐 거기다 돈 자랑해서 뭐 합니까? 그리고 제가 뭐 영업을 했어요? 뭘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단 말이야. 근데 많은 구독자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요청. 그냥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일단 HLB라는 기업이 난 좀 괜찮아 보이기는 해. 근데 내가 그래도 신뢰하고 믿음 가는 전문가가 김 대표인데, 김 대표가 직접 추가 매수를 하거나 신규 매수를 할 때, 그리고 또 매도를 할 때가 있을 거 아니냐. 그러면 그때 그냥 공유 한 번만 해달라. 그것만 정확하게 이야기해달라. 나는 그냥 그것만 참고해서 플레이하면 된다. 그러면서 제가 언제 매수하나, 언제 매도하나, 그리고 특이사항이 없나, 이거를 영상을 매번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제 채널을 보시면요, 화면 우측에 여기 보시면 조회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평균적으로는 5, 6천대, 뭐 적으면 3천, 또 얼마 전에 만까지 터졌고 6천, 6천, 그죠? 적지 않은 시청자들이 이렇게 많은데 여러분들 6천 명, 만 명이면은요, 어지간한 농구 경기장 두 개만큼의 인원을 채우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농구를 좋아해서 농구로 예시를 들었는데, 그럼 여러분들 5천 명 앞에서 제가 어떻게 허세를 부리며 5천 명 앞에서 어떻게 제가 말도 안 되고 이기적인 소리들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냥 정직하게 제가 매도한 걸 밝혀드리는 것 뿐이고 그냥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그리고 이유를 좀 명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제 막 악플이 어마어마했거든요. 팔 거면 다 팔지 천주는 왜 남겨놓냐, 매도했으니까 HLB 더 이상 찍지 마라, 그래놓고서 HLB를 뭐하러 찍냐 등등등등. 막 별의 별 소리가 다 있어. 아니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이제 이거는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자, 첫 번째 매도한 거 맞아요. 제가 7,000주를 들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6,000주를 매도해서 1,000주라도 남겨놓았어요. 왜 1,000주라도 남겨놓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이 중에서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일단 HLB라는 기업 자체가 제가 매도한 이유는 기회비용과 그 다음에 시간적인 리스크, 이거 말고는 리스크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현재 시점으로 놓고 봤을 때 HLB를 들고 있는 것보다 다른 종목을 사서 얻을 수 있는 그 수익과 또 기회비용, 이런 거를 효율적으로 고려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HLB를 매도한 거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왜 1000주라도 남겨놨느냐, 일단 HLB가 가지고 있는 여전히 뭐 임상에 대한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것들은 아니다 보니까 잠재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잠재성. 그렇죠? 그 잠재적인 폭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1000주라도 지금 제 단가 기준으로 하면 47,400원에 1000주인데 여러분들 거의 5천만 원에 가까운 돈이에요. 5천만 원? 뭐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을 수 있는데 어쨌든 그래도 절대적으로 놓고 봤을 때 적은 돈은 아닙니다. 그러면 저도 여러분들께 저의 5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같이 희생을 하면서 이 정도의 물량을 저도 보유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HLB 주주님들의 입장에 서서 실제로 제가 나태해지지 않고 HLB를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트래킹하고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코멘트를 드리려면 제 계좌에 못해도 HLB가 1000주 정도는 남아 있어야 HLB가 손실이 나면 아까운 줄 알 것이고 HLB가 올라가면 기쁜 줄 알고 HLB가 급등을 하면 어느 타점에 매도 단가를 잘 잡아들여서 수익으로 낼 수 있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이런 고민을 실제 realistic하게 하기 위해서 저도 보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HLB를 다 포기하든 말든 상관없죠. 사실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 근데 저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도 구독자가 14,000명대까지나 올라왔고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이 신규로 또 구독을 하고 계시고 하루에도 평균적으로 6,000명 이상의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저는 다른 거 필요 없다니까요. 적어도 4, 5,000명, 6, 7,000명, 많게는 10,000명 가까이 되는 그냥 저의 열혈 시청자분들께 제 마지막 최선의 노력을 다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뭐 매도를 해서 얼마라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그냥 그걸로 저는 빠이빠이 이게 아니라 하다못해 최소한의 저도 어느 정도의 긴장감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책임감을 갖고 있어야 되고 사명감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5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지금 남겨두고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뭐 별의 별 생각들을 다 하면서 많은 욕들을 하시는데 저도 매도를 했다라는 거 가지고 달라지는 게 없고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욕을 하신다 해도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HLB 뭐 제가 팔았다고 해서 빠집니까? 혹은 뭐 제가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다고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냥 참고만 하시라는 뜻이에요. 저는 그냥 효율성을 조금 더 따져보겠다 이거고, 그래서 이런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들, 뭐 절대적으로 모두 다 동의를 해라가 아니에요. HLB를 남겨두실 분들은 남겨두세요. 그대로 홀딩하시고 제가 계속 모니터링 해드린다니까요. 영상 계속 올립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모니터링해서 피드백을 드릴 거기 때문에 홀딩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뭔가 지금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아 진짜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아니 경미한 지적사항이라고 몇 번을 그렇게 떠들어놓고 왜 그 경미한 거를 해결을 못하냐라는 거죠. 그리고 CMC 제조 공정 관련된 거고 별거 아닌 건데 시기적인 문제를 떠나서 아니 별거 아닌 거고 전문가를 고용했고 항서제약도 FDA를 10번 이상이나 이렇게 실사를 통해서 다 통과를 했던 빅파마 기업이고 아니 모든 게 완벽한데 왜 안 되냐고. 그러면 거꾸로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안 되는 데는 이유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상하네. 이게 왜 되지? 근데 또 되는 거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뭐야? HLB 안 되고 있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데는 안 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잘 보세요. 이전에도 2차 CRL 여기거든요. 하한가 갔었잖아요. 2차 CRL 발표가 여기인데 왜 2차 CRL 발표 전에 주가가 이렇게 큰 변동성과 더불어서 빠지는 거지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 왜 빠지겠어요? 근데 결과론적이지만 이상하다. 왜 빠지지? 근데 안 좋은 결과가 나와버려서 하한가를 찍어버렸죠. 여기도 빠지는 데에는 결과론적으로 이유가 있었던 거야. 그리고 1차 CRL 당시도 마찬가지입니다. 1차 CRL 때도 FDA 승인 기대감으로 이렇게 추세를 만들더니 여기서 지금 추세를 다 이탈해버렸어요. 그쵸? 땡겨서 볼까요? 추세를 이탈하면서 발표는 이날 했는데 왜 그 전에 추세를 이탈하고 매도가 나오면서 빠지냐라는 거지. 그럼 결과론적으로 또 놓고 보니까 빠지는 데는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밖에 설명이 안 돼요. 그쵸? 그러면 지금 와서 보자고. 왜 못 가? 아니 별거 아니라며. 다 됐다며. 못 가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에게 시중에 다 알려진 내용과 데이터, 임상 결과치, 아니, 누구나 아는 거잖아. 근데 뭐 어떡하라고. 그게 지금 반영이 안 되는데. 이제 그러한 임상 데이터와 좋은 결과 이런 것들이 결국에 지금 HLB가 현재 시가총액 대략적으로 6조 5천억 원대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그만큼 받고 있는 거라니까. 그럼 얘가 이제 10조, 12조까지 올라가려면 뭔가 이유가 있어야 되고 거기에 필요한 주가도 뭔가가 기대감이라도 반영이 돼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못 가는 것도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왜? 기다리더라도 지금 솔직히 말하면 Type A 미팅도 다 끝났고, 제가 Type A 미팅 당시에 왜 자꾸 마지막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Type A 미팅 이후면 솔직히 말해서 얘네가 지금 뭐 임상적으로 더 준비할 게 없잖아요. 근데 Type A 미팅을 통해서 점검받고 검사받고 오케이, 자 이제 빨리 NDA 재신청 넣으세요 라고 권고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저희 넣겠습니다 라고 발표가 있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둘 다 아니었어요. 그쵸? 그럼 뭐야? 이것 또한 찝찝한 거예요. 추가 데이터를 더 제출해라? 이것도 이유가 있는 거야. 항서제약에게 문제가 있던지 아니면 정말 FDA 지금 본사 자체에 문제가 있든지, 막 최근에 뭐 인력 감축하고 어쩌고 저쩌고 했던 것들, 그러니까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 HLB가 지금 당장 어쨌든 중요한 거는 주가가 많이 가기 위해서는 FDA 승인이 떨어져야 되는데 FDA 승인을 받는 그 과정과 절차가 너무 시간적으로 지연되고 계속 늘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거는 뭐야? 뭐 어딘가에 이유가 있는 거지. 근데 공개는 안 돼. 아무도 몰라. 알 수는 없어. 그럼 이렇게 마냥 기다려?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얼마를 들고 있으면 일부라도 좀 매도를 해가지고 조금만, 전체 말고 일부만 부분적으로 매도를 해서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해서 더 나은 성과를 좀 기다려보거나 대기해볼 수 있는 거고 노려볼 수 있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냥 단순합니다. 그렇게 내가 지금 HLB를 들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답답하고 막 미치겠어. 근데 손해는 보고 있으니까 또 매도는 못하겠어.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0%의 손해를 보고 있어요. 근데 HLB를 절반만 매도해서 교체를 했을 때 예를 들어 한 50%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단순 계산하면 30%가 이득인 거죠. 그쵸? 실질적으로는 아닙니다만 단순 계산 시에 30%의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20%를 포기하고 30%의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갈아탈 거예요? 안 갈아탈 거예요? 안 갈아타는 바보는 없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한번 도움을 드린다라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왜?
막상 팔라니까 못 팔겠는 거지. 그렇죠? 아, 이걸 매도를 어떻게 해? 손해가 너무 큰데? 그러니까 알겠다고. 그 손해가 큰 건 알겠는데, 그러니까는 반만 팔아서 손해를 좀 최소화하고 그걸로 교체를 해서 더 나은 것으로 복구를 하자라는데 막상 매도하려니까 손가락이 안 나가. 그죠? 자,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 일단 그냥 들어오세요. 이게 영업이 아니고 장사가 아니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하루에도 추천주가 지금 몇 개가 나가고 사자마자 계속 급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들어오세요. 일단 들어오셔서 참고만 한번 해보세요. 먼저 며칠이라도 좀 지켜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나가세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뭐가 자꾸 언급하는데 막 올라가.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따라 사보세요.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고, 그렇게 호흡을 맞췄을 때 준비가 좀 됐다 싶으면 하다못해 한 돈 1,000만 원 정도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100만 원, 10만 원, 50만 원 그걸로 언제 1억 만들어요. 맞죠? 10배 수익 내려면 내겠지. 복리를 이용해서. 근데 100배, 1000배 어떻게 내는데 그 수익을. 단기간에는 못 내요. 여러분들 현실적인 거잖아. 그러니까는 최소한으로 1,000만 원 정도, 요 정도만 한번 내가 운용을 해보겠다라고 한다면 9번만 매매하면 돼요. 30%씩 수익을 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9번만 매매를 하면 1억이 만들어진다. 근데 이게 30%잖아요. 솔직히 우리가 30% 수익을 못 내겠냐고. 솔직히 30%는 바닥에서 그냥 기어 올라오는 거 아무거나 사도 30%는 먹어요. 하다못해 에코프로 볼까요, 여러분들? 징글징글하게 못 가던 에코프로도 바닥에서 33% 올랐고요. 와, 진짜 이 주식 쓰레기 같다. 이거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몇 년 동안 질질질질 흘러내린 LG화학도 지금 바닥에서 70% 올랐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배터리 아저씨 때문에 많이 유명했던 포스코홀딩스 뭐 몇백만 원 간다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매수하셨지만 저점 대비 거의 50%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징글징글한 종목 또 하나 있죠. 대표적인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삼성전자. 삼성전자도 저점 대비 40% 올랐어요. 근데 지금 제가 얼마를 제시하고 있습니까? 30% 얘기하고 있잖아요. 30%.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의 수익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를 갖다가 계산을 해볼 때도 1,000만 원으로 10번을 매매를 안 해도 1억이 된다라는 건데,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비현실적인 것 같지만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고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어렵게 따라 하실 필요가 없다. 그냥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그거를 갖다가 제가 뭐 누구는 문자가 좋아, 누구는 뭐 카톡이 좋아 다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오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미 앞전에 3월 달에 신청하신 분들, 6월 달에 신청하신 분들 다 달성했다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종목 매매했는지까지 다 적어드렸고 잡주를 매매 안 해요. 한참 우리 대선 흥할 때 홍준표 관련된 종목, 뭐 이재명 AI 관련된 종목, 대선 정책, 암학회, 이재명 퓨리오사 등등 전체적인 데이터 보시면 어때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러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뭘 의미하느냐? 시장의 주도주, 강세 종목, 강세 테마, 강세 섹터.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사실 매일매일 나타나요. 그래서 조금 샀다가 더 끌고 가서 수익을 내는 경우도 있고 단타로 빨리 먹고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 등등등 여러 가지 전략은 제가 알아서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텔레그램 사용할 줄만 아시면 되고요. 근데 카톡이랑 똑같아요. 그냥 오셔서 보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매수, 매도만 할 줄 아시면 됩니다. 돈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직접 계좌를 굴리되 제가 텔레그램 메시지로 드리는 종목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4848만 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조건은 있어요. 이걸 아무에게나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첫 번째, 최소한의 양심으로 구독은 눌러야죠. 구독도 안 누르고서 지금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 생각하는 거는 진짜 아우 양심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저는 뭐 어떻게 제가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저도 어떤 좀 그 정도로 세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구독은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소한의 1,000만 원 정도는 추천한다. 뭐 절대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최소한 1,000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해야 현실적으로 1억 원 만들지 않겠냐, 그죠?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텔레그램 설치 당연한 거고, 김 대표가 업로드 드리는 영상 모든 영상들 꼬박꼬박 시청을 잘 해주세요. 이게 여러분들 그래도 공부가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시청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공유도 좀 많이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계속 강조드리지만 나중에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업할게요. 근데 이제 만족하시는 분들에게만 영업을 할게요. 아마 여러분들이 만족하셔서 저를 찾아오실 거지만 지금은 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비용 안 받습니다. 그리고 유료 리딩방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고정 댓글 링크에서 간단하게 신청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심플하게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면 1,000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1억 진짜 만들어 드렸는데 9천만 원의 수익을 공짜로 냈는데 제대로 된 전문가 이제 만났는데 저한테 안 오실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9천만 원 벌고 땡 끝날 거야? 왜? 저는 이 짓을 지금 전문가 활동을 7년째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누적으로 수천 명의 회원님들께 수익을 내드렸는데요. 지금도 저와 몇 년째 하고 있는 분들이 몇백 명인데요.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맞잖아. 돈을 이렇게 벌었는데 여러분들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미리 지금 이렇게 좋은 시장일 때 저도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니까 판 다 깔아드리고 다 해드리겠다고 배팅 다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까지 일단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신청해 주셨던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오늘부터 순차적으로 연락 다 드리고 있습니다. 좀 늦어졌어요. 저희가 사무실을 좀 이사하느라 너무 바빴습니다. 자, 아무튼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아직 한 번도 신청 안 하신 분들 지금 꼭 한번 해보세요. 절대 후회하는 거 없고 오셔서 한 3일 정도만 그냥 지켜보시고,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셔도 상관없고요. 근데 마음에 안 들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요. 마음에 들면 1억 프로젝트 같이 또 진행해 보시면 되고, 사고팔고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 번씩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